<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서들 오십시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 아니 저기 그 뭐야, 야, 지상이랑 지수랑 다 지금 <clears throat> 목감기가 걸렸다는데 도대체 뭐 어디서 이게 이렇게 된 거지? 여러분들? 어. <clears throat> 깨박씨도 그래? 아 진짜? 지상이 지금 병원 갔다고? 진짜? 그 정도야? 나는 방금 결혼, 아 방금 결혼이란다. 방금 병원 갔다 왔어요. 예.
지상이 방금 응급실 갔어 수액 맞으러.
진짜로? 와, 아, 저는 바, 아까 전에 저기 그 병원 하더라고. 다행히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저기 그 뭐냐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병원 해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 병원. <clears throat> 병원 가가지고 주사 맞고 약 타왔어요, 여러분들. 예. 아, 그러니까. 아니 뭐지? 어, 아니 갑자기 다 뜬금없이 <laughs> 단체로 저기 그게 됐냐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왜 그러지? 나한테 다 옮았다고? 아니야. 나는 어제 저기 그 뭐야 지수가 어제부터 그거라던데?
키읔키읔 누가 숙주냐?
<clears throat> 어제부터 기침을 했다던데? 음. 음. 그니까. 아, 나 이런 싸발 뭐냐? 짜증나게 갑자기. 어. <clears throat> 감기가 감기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이게 갑자기 짜증나게 방송 잘하고 있는데 맞죠, 여러분들? 범인은 정선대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 어, 정선대 갔다 오고 나서 갑자기 지금 이렇게 됐어. 어. 코로나일 수도 있, 있을 것, 아, 코로나는 아닌 것 같아. 코로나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자, 일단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 요즘에 이제 여러분들 어, 방송을 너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제도 이제 너무 많이 봐주시고 해, 해가지고. 근데 이제 어제 이제 무수 컨텐츠 끝나고 나서 진격의 거인을 이제 다 봤는데 고트. 진짜 애니계에서 고트라고. 저는 이제 드래곤볼 슬램덩크보다 더 고트다. 진심으로. 나는 이제 슬램덩크를 뛰어넘을 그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 뛰어넘었어요 진짜. 근데 더 소름 돋는 건 사기가 더 재밌다던데 여러분들? 어. <clears throat> 사기가 더 재밌다던데? 슬램덩크는 못 뛰어넘어 라고 하는데, 아니 슬램덩크가 냉정하게 말하면 그 남자의 그 울림 그게 있거든? 근데 솔직히 지금 너무 오래됐어. 어, 뭔 말인지 알지? 지금 너무 오래됐어. 지금 그게 한 진짜 한 몇십 년이 됐어. 그래가지고 몇십 년이 돼가지고 어, 슬램덩크가 뭐 <clears throat> 아, 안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아, 추억 보정도 아니야. 몇십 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고트라는 거는 말 그대로 고트야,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지? 근데 이제 진격의 거인도 그만큼 재밌는 것 같다. 어. 아, 그니까. 아, 근데 일단 진격의 거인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뭘 느꼈냐? 사기가 진짜 시청자분들이 꼭 봐야 된다. 너무 재밌다. 사기를 진짜 좀 오지게 보고 싶긴 해요, 여러분들. 진짜로. 어. 사기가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해. 야무지게. 근데 사기는 이제 초반에 이제 사기 일 쿨? 그러니까 사기 일 쿨은 좀 루즈하대, 여러분들. 근데 이제 사기 이 쿨부터 그냥 레전드를 향해 간다 하더라고, 여러분들. 음. 아, 안 루즈해? 그래? 근데 나는 뭐 사람들이 루즈하다고 하는 부분들 다 뭐가 루즈한 건지 모르겠던데. 나는 진지하게 이제 사람들이 루즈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격투신이 없어서 전투신이 없어서 이제 루즈하다고 하던데, 나는 솔직히 격투신 전투신보다 뭔가 이제 좀 약간 떡밥 이렇게 풀어내는 게 더 재밌던데 나는. 어. 그러니까. 아, 일단 여러분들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심으로. 예. 사기는 <clears throat> 지금 고민 중인 게, 아, 그냥 이, 아, 그냥 내일 휴방 때 그냥 싹 다 그냥 볼까? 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일단은, 어, 일단, 왜, 왜, 왠지 말해, 왜, 왠지 말하자면, <clears throat> 일단 사기는 못 사. 이거는 뭐 대표님만 알겠지만, 대표님이 이제 공식적인 자리에서 사기까지는 빡세다고 말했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얼마 안 돼서 그거는 좀 빡세다라고 하더라고. 음, 그것도 모른다, 그건 모르지라고 하는데, 에이, 그건 알 것 같아. 솔직히 맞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좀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아. 어. 그래서 이제 나는 진지하게 말하자면 이제 <clears throat> 사기는 이제 못 나온다고 이제 거의 가정을 하고 이제 사기를 봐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그니까. 아, 그러니까요. 아, 일단 사기는 아마 혼자 보고 올 것 같아. 왜냐면 일단 입중계는 좀 뭔가 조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입중계 어제 어제 입중계 해보니까 뭔가 뭐 뭔가 좀 그런 느낌이던데. 어. 좀 약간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여러분들이 같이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게 재밌는 거지. 뭔가 이제 중계를 한다? 입중계를 한다? 좀 맛이 떨어진다? 어, 그런 느낌? 맞죠, 여러분들. 예. 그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여튼간에 뭐 일단 이런 부분은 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일단 이런 부분 좀 한번 생각을 해보겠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휴일인가요? 맞죠? 지금 휴일이죠. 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금 휴일 상태인데 진짜 웬만하면 밖에 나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이유는 진짜 밖에 나갔다가 여러분들 저처럼 진짜 감기 바로 맞고 돌아옵니다. 어, 저 밖에 잘 안 나가는데 이번에 한 번 나갔는데 바로 감기 맞고 돌아왔어요. 샤. 그 병원 가보니까 꽃가루가 여러분들 요즘 진짜 유행이래요. 그래서 진짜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사람 엄청 많더라, 여러분들. 어, 꽃가루가 진짜 유행이래요, 여러분들. 음, 꽃가루 뭐 그게 엄청 유행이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음. 그래서 무조건 여러분들 마스크 쓰고 다니십시오.
근데 너 떡밥 풀어내는 게 너 스타일이면 강연금도 완전 너 스타일일 듯.
어.
그게 끝판왕이거든.
강철의 연금술사 말하는 겁니까? 예. 일단
마라톤 일 킬로미터. 어제 입중계 좋았음. 오늘 이어서 보자.
아니 저 걸리는 사람 처음 보네? 마라톤 일 킬로미터? <laughs> 아니, 아니 저게 왜 걸리냐? <laughs> 아니, 아니 실화냐? 아니 뜬금 마라톤 일 킬로미터 뭐야? 기습 마라톤 뭐냐 저거? 어. 야, 씨. <laughs> 나 저거 걸리는 사람 처음 봐. 야, 일단 일 킬로미터 정립해놔. 어. 그리고 저 형님 킥보드 들어야겠다. 아이고야 형님, 청이 고맙습니다 형님. 예, 아니 형님 고맙습니다. 어. 야, 씨. 아니 묻혔네. 어. 야, 씨. 잠깐만. 아, 천 개는 이제 큰손 룰렛이라 가지고 확률이 좀 높긴 한데.
봉준아, 너 이번 주에 너 브이아르 하는데 혹시 지난번에 만들던 그 브이아르 캐릭터는 나왔어?
어, 저게 저렇게 바로 되네. 어, 그니까. 야, 씨. 일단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윤종이 뚜까 맞고 있어요? 그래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윤철이 너무 잘해서. 아니, 봤어, 윤철이.
요즘 무수 너무 재미있어.
유-, 아이구야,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오늘 이벤트입니다. 어떤 이벤트냐?
저기 그 뭐야 중복은 안 돼요 여러분들. 예, 중복은 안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 저거 지금 룰렛 있잖아요. 지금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늙어가지고 뭐 어린이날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누구한테 이제 위로 받겠습니까? 여러분들 맞잖아요. 예, 그래서 다섯 배 이벤트 갈 겁니다. 근데 중복은 안 돼. 뭔 말인지 알지? 어, 다섯 배 이벤트 가는데 중복은 안 되고 그냥 이제 <clears throat> 그냥 이제 백 개 쏘면은 이제 그냥 이벤트 이제 다섯 배 되는 걸로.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예. <clears throat> 야, 저거 그 뭐야 그것도 해라. 다섯 배에 깡도 그 깡이 좀 없게끔 킥뷰도 넣어라. 킥뷰 한 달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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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이제 좀 약간 그래도 이제 뭔가 좀 야무치로 가가지고 어, 하면 좀 괜찮으니까. 음. 아, 맞다, 맞다. 킥뷰 넣으면 안 된다. 맞다. 아, 뭐, 뭐 사행성이다. 사행성이다. 안 된다, 안 된다. 맞다. <clears throat> 아, 그거 띄워드려라 저거. 어. 아, 중복 안 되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이제 그 한 사람이 그 별풍선을 오지게 쏠 수 있잖아. 뭐 예를 들면 큰 손 형님들이 백 개씩. 그거를 안 한다는 거야. 그냥 이제 어 그거를 안 한다는 거야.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지? 어. 한 사람이 그냥 하나만 될 수 있게끔. 에. 아니 왜냐면 이유는 플러스 다섯 배기 때문에 그냥 장난삼아 그냥 던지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딱 한 번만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기회는 한 번뿐이다. 예. 어, 다섯 배로 올려라. 다섯 배로. 음. 그치. 다섯 배로 올릴게요. 방셀 영 점 오, 어, 영 점 오, 이십사 시간, 어, 영 점 일, 어, 리모컨 영 점 일, 어. <clears throat> 마라톤 왜 이렇게 존나 걸릴 것 같지? 어. 야, 야, 열 배 올려라. 열 배 올려, 열 배. 아, 열 배 올려. 아, 오늘 무린이 날이기 때문에, 에, 진짜로 열 배 이벤트 갑니다, 여러분들. 에. 근데 중복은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에. 오케이. 됐어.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제 뭐 할 거냐면 오늘은 컨텐츠 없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가지볶음이에요. 예, 오늘은 컨텐츠 없고 오늘 가지볶음이고 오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며칠 만에 쏠방 할 거예요.
봉준아 올드보이도 같이 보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쏠방 할 거라서 어, 여러분들 쏠 그 가지볶음을 맛있게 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음. 아니 아니 천 개는 그냥 놔둬. 백 개만 해, 백 개만. 어. <clears throat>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많이 할 겁니다. 뭐 롤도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브이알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에프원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스타 할 수 있고, 아니면 뭐 다른 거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키키.
그래서 일단 여튼간에 야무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방셀. 어향가지면 너무 맛있는데
와, 씨.
봉준이야 이분데 가지무침이면 좀
가지에 올드보이 보실 의향 있으신가요?
아니 잠깐만. 와, 방셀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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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방셀, 어, 방셀 축하드립니다. 예. 오, 방셀 축하드립니다. 예. 야, 이거 방셀이 바로 걸리네.
진짜 되나?
어. 자, 적어놔라, 방셀. 어.
오늘도 재밌게 볼게.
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나도 한번. 사.
야, 진짜 어린이날인가? 어.
이따 볼까?
어른이날 이따 새벽에 올드보이 같이 보자.
어. 아, 아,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한 삼, 사 부? 한 이, 삼 부?
지금이니.
그때 올드보이 볼 겁니다. 여러분들. 예. 아, 저거 버그가 아니라 깡은 스킵 되는 거야, 형님들.
귀여워.
어.
키키유.
깡은 스킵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제, 어, 무대수, 어, 이렇게 보고 야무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박씨 슈퍼캅이라는데 엠씨케이 한번 해줘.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어, 오늘 그 뭐 해, 뭐 하자, 뭐 하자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게 정해왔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늘 가지볶음 어떤 거냐면 이렇게 할 겁니다, 여러분들.
내놔.
<clears throat> 일단 저기 이 부로 브이알 할 거예요.
깨박씨 슈퍼캅이라는데 엠씨케이 한번 해줘.
하양이한테 말해가지고 브이알 할 건데 여기에서 그 하양이가 그 노래 맞추기라든지 뭐 등등등 막 이거 있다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 부로 이제 브이알 할 거고, 어
내놔.
그 다음에 이제 일 부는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 엠씨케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기역 니은. 키키.
어 그리고 이제 삼 부는 올드보이 할 거고, 어 그리고 저기 그 뭐야
이게 되는 건가 디귿디귿. 쌀먹 가자.
아라고 하는데 롤 보기 싫으면 이 부 때 오삼 여러분들.
과연 지금이니.
어 이거는 진짜 오랜만에 롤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아라고 하면 여러분들 진짜 양심 뒤진 거야. 진짜로. 어 정말로 양심 뒤진 거야. 그래, 나 진짜 롤 안 한 지가 얼마 오래됐는데.
예.
맞잖아. 어 잠깐만 보자. 야, 롤 안 한 지 한 달 됐어. 야, 한 달 만에 진짜 뭐 솔랭하는 것도 아니고 씨케이를 하겠다는데 이거를 그거 한다?
무린이날 가보자이. 맛만 보자.
어, 이건 아니지. 맞잖아. 어.
떴냐?
형, 근데 롤 해도 되는데 롤 할 사람이 없어.
마라톤 일 킬로미터.
예?
맛만 보자.
예?
떴냐? 마라톤 일 킬로미터.
아니, 씨, 뭐야? 야, 마라톤 이 킬로미터 적립됐어. 아니, 야, 왜 이렇게 잘 걸려?
슈.
오늘 두 시까지 롤비들 발로란트 하다가 간 거 알아?
진짜? <laughs> 아니 요즘 롤을 안 해?
맛만 보더니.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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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어.
떴냐? 롤판 살려 요즘 발사오적 드립도 나온다.
야 잠깐만.
올드보이 기대된다.
아 그래?
가자.
아니 씨케이아이 사람이 없어?
나도 무린이날 두근두근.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너도 그냥 발로를 배워. 어린이날 특집으로 발로를 해라.
나도 한 번. 그 오후까지 하다 간 사람들이 사람들이 자던 사람들 깨워서 한 거라 사람 진짜 없어. 해보자.
진짜? 일단은 저기 그 뭐야 공지를 한번 올려볼게요 여러분들.
나도 줘.
없으면 이제 어, 못하는 거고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지?
마라톤 일 킬로미터. 걸려라.
아 일단 공지를 적어보고 잠깐만.
내놔.
아니 여러분들 근데
헐 브이아르. 요즘 롤비들 롤 안 하잖아.
롤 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오늘은 그럼 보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롤 브이아르 얘기하더만 바로 하네 키키키키키윽 귀엽노.
아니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내 방송 이래라 저래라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한 번쯤은 배워봐. 발로 지금이 유치원 해야 되는 시기긴 해. 더 오래 걸리면
이건 진짜 여러분들 이건 진짜
그가자.
유치원도 없음.
억까야. 이거는 뭔 말인지 알지? 어 진짜로.
이게 왜 가지볶음이야 제육볶음이구만. 리모컨 가자.
아 이건 진심이야. 야 마라톤 누적 삼 킬로미터 됐다고요?
다 발로? 봉준아 목 아픈 거 프로폴리스 먹어봐. 나 그거 먹고 싹 나음.
아니 목 아픈 게 아니라 목 감기라니까.
뭐야, 롤판이 비상이라고 나요.
아싸.
무종원 나만 믿어.
밤새 걸려라. 마라톤 일 킬로미터.
아 씨 뭐냐고
죽음이.
존재 자체가
스르륵
저거.
꿀잼이신 킹이시여.
물결표 까비 아깝소.
아무거나 해주셔도 되옵니다.
맛만 볼까? 배그하자. 마라톤 일 킬로미터.
어? 아니 뭐야 씨. 야 잠깐만.
이래라 저래라.
아니 오 킬로미터 씨야 뭐야 잠깐.
롤은 무슨 마라톤이나 해라 키읔키읔키읔.
Let's go.
깨박이 슈퍼팝이라는데 부를까?
아니 오 킬로미터 뭐야?
마라톤 일 킬로미터. 이십사 시간. 마라톤 슛.
아 육 킬로미터 됐네. 와 씨.
제발 마라톤.
이십사 시간 그거는 형님 그 이십사 시간 그 저기 그 뭐야 그걸 적었어 형들.
마라톤 가자. 지금이니. 마라톤 이십 킬로미터 가자 키읔.
채팅이야 채팅 형님들. 어 뭐 못 사 못 봤으니까 뭐 그럴 수 있지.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르륵 물결표 까비 아깝소.
아, 뭐 낚일 수 있어 그거는. 자 일단 오랜만에 어, 롤 엠씨케이 어, 합니다.
맛만 볼까? 배그하자. 마라톤 일 킬로미터.
예.
이래라자.
아씨, 마라톤 칠 킬로미터 씨.
Let's go.
아니, 아니 근데 야, 진짜 사람이 없어?
마라톤 일 킬로미터. 이십사 시간.
예? 이십사 시간 걸린 거야?
마라톤 슛.
아홉 시, 아홉 시 삼십 분 예정이고 사람
제발 마라톤.
인원이 뭐 하는지 보고 와봐.
없으면 취소입니다.
마라톤 가자.
예. 밸런스 어디, 아, 라인 적어 주시면 되십니다.
지금이니. 무수애들만 댓글 달아도 웃기긴 하겠다. 키읔.
그리고 어, 스트리머 아닐시 블랙.
그냥 니가 롤 카테고리를 봐봐 다 발로하더라.
예.
마라톤 모악비.
아니 근데 클템 형님이 진짜 씨케이 진짜 하자고 예전부터 막 그렇게 했었는데 클템 형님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어 근데 이 형님 방송을 안 하는데?
나도 한번. 에드도댐. 손편지.
아, 어린이날이시구나. 손편지는 또 누가 걸렸어? 아니 뭐야?
제발 이십사.
아니 씨. 거친 형님 손편지 걸렸다고?
여보세요?
예 형님.
나도 한번.
어,
형님 뭐 하십니까 형님?
있지 왜?
형님 어린이날인데 오랜만에 씨케이 안 하십니까 형님?
언제?
오랜만인데 예?
언제?
한 아홉 시 반쯤에?
뭐 누구랑 말가 뭐 그냥 일단 하자는 거야? 아니면 뭐 다 딴 거야?
예 형님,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형님한테 채, 제일 처음으로 전화했죠.
지금이니.
형님이 이제 롤 할 때 이제 같이 하면 재밌으니까.
봉준이 형 화이팅.
한 타임 뛰는 거면 괜찮긴 해.
도전.
한 타임 한 타임. 오래 안 해, 오래 안 해.
아, 그치, 너도 바쁠 테니까 그러니까.
씨케이야 씨케이. 예, 예, 씨케이 씨케이.
도전.
예.
어, 될 거 같긴 해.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어,
만약에 취소되면 알려드릴게요.
이십사 시간.
오케이.
예.
어.
오케이.
나도 청첩장.
야 이거 여기 가면 되겠다.
아 이게 멀티가 빠르고 일꾼도 똑같은데 잘 싸웠나?
어, 아니 근데 잠깐만.
잘 싸웠다, 잘 싸웠다. 그래도 잘 싸웠다. 근데
야
아 빼봐.
리버가 살아있어가지고.
이거 봐봐 다 그러니까 아 이게 윤찬이 다음 이걸 찍고 다시 안 찍었단 말이야 이게.
아 졌네.
그러니까 싸울 이유가 없어.
옵저버라 또, 아 옵저버 또 잡혔다.
지금이니.
경민아,
아니고, 아, 씨.
봉준이 형 화이팅.
아 근데 아 됐다?
아!
도전.
아 그러니까 이게 한시는 허리버가 지금 많았어.
경민아 그거 끝나고 전화해.
어.
도전.
한 십 분 뒤면, 십 분 뒤면 끝날 것 같은데. 어. 하, 윤종이도 그냥 바로 오라 하면 될 것 같은데? 맞잖아 여러분들. 어. 윤종이도 그냥 바로 오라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아쉽네. <laughs> 윤종, 어, 윤종이랑 그 다음에 마토랑 그냥 바로 오라 하면 되잖아. 이거 억까 아니잖아 여러분들. 맞잖아. 어, 그래. <clears throat> 그니까 어.
마라톤 일 킬로미터.
응원한, 응원온 애들 밥은 먹여야지라고 하는데 응원온 애들이랑 같이 씨케이 하는 게 밥 먹는 거야.
봉준아 무수문파 봉딸기들 받아준다며 문주부터도 바뀌었구만 어떻게 들어가.
이거 억까 아니잖아. 마라톤 구 킬로미터 됐네. 이런 씨 진짜.
마라톤 일 킬로미터. 나도 줘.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가자.
하, 나 진짜.
마라톤 씨케이나 해라.
청첩장 줘.
아, 나 진짜 짜증나. 아,
이십 킬로미터 채워줄게 키읔.
아, 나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잘 걸려? 아니 저거, 아니 야 이 퍼센트인데 왜 이렇게 잘 걸리는 거야?
설마 청첩장?
아니 야 이 퍼센트가 이 퍼센트가 내가 아는 이 퍼센트가 맞아 이게? 얘들아? 어?
하프마라톤 가자.
와, 씨.
들어가자.
그니까, 와, 아니 그만큼 쌌다라고 하는데 맞나?
나도 밤새 잼나. 마라톤 일 킬로미터.
아, 잠시만.
무린이날 뽑기운 두가자. 슈루룩. 이십사 시간.
아, 씨.
마라톤 일 킬로미터. 슈루룩. 마라톤 일 킬로미터. 키키키키키키키나 이십사 시간 뽑았당 키키키키. 슈루룩.
야 이제 끝내. 야 이제 열 배 이벤트 끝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사만 이천백구십오 킬로미터 공식 마라톤 뛰겠다
어.
봉오리
봉준아.
이제 끝내라고.
청접장.
저거까지 받고. 어. 열 배 이벤트잖아.
과연?
와, 근데 미쳤다 근데.
이 퍼면 해장해.
와, 씨.
봉준아 에스케이처럼 해킹당했다고 하자.
아니 근데 이십사 시간 형님 누가 뽑으셨지?
축제다 축제.
준지 형이 뽑으셨어?
뾰로롱.
근데 저 형님 중복이야. 에이 바보 녀석. 어, 저 형님 중복이야 형님들.
마라톤 일 킬로미터. 백.
어. <clears throat> 야 띄워드려 띄워드려.
사랑해요.
어. 중복이라니까?
제발.
응?
씨케이는 뭔 씨케이냐. 바로 출발하자 키키으.
왜?
이십 킬로미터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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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스탑해봐 스탑해봐.
마라톤 일 킬로미터.
아니 왜 여러분들 왜? 아니 유들유들 아니야.
걸려라 야.
아니 나 이거 처음에 말했었어 형님들. 어 이 갑자기 이거 그 그거 하, 그거 하면 안 됨 여러분들. 이거 이벤트성으로 그냥 한 사람이 그냥 한, 한 번씩 싸가지고 그냥 맛봐라 이런 느낌이었었어 형님들. 어 그래.
청첩장 슈.
이거 또, 또 그러네.
나요, 나 무종원.
청첩장 가즈아 물결표.
그래.
지금이니?
아니 나 마, 처음부터 말했는데 형들. 아니 그러면은 그 말이야?
나도.
마라톤을 빼고 그냥 이제 지금 십오 킬로미터 있는 거 빼고 그냥 이대로 놔두라 이 말인가? 니들 말은? 그러면 뭔 말이야?
이벤트고 뭐고 엠씨케이 신청자가 없어 형 키읔키읔.
일 킬로미터를 뭔 말이지? 뭔 말이야 뭔 말이야 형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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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그, 아 이게 또 씨, 이렇게 될까봐 또 이게 또 싸울, 나 싸우기 싫어서 하는 말이다.
먼저 뜬 것만 인정이지.
정확하게 말해줄게 형님들. 잘 봐. 풍선을 한 번 쏠 수 있다라고 내가 정확하게 그 이거 하기 전에 바로 말을 했었어 형님들. 어, 그래, 그래가지고 이거를 형님들이 지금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어 그냥 바로 했었기 때문에
그럼 십오 킬로도 사라질 거야.
물음표.
어 그래서 이거는 뭐 솔직히 뭐 그게 아니야. 이게 싸울 거리도 아니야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몰라서 이제 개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또 화나셔가지고 지금 그러시는데 이미 처음에 말했었어가지고 이거는 뭐 그 뭐 깔 게 아니야 여러분들.
한번 당첨이지? 복권 돌려.
어.
이응은 봉준이 말이 맞음.
음. 내가 아까 전에 일 인 일 회라고 말을 했었어 형님들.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 일 인 일 회 적어놔라. 어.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저기 그 뭐야 이거 이벤트 느낌으로 하는 거다 이렇게 했는데 어 모를 수 있으니까 맞잖아 여러분들.
일.
예. 그래서 조금 이따 마라톤 중복 저것도 확인해봐야 돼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지 알지?
어카님 아까 얘기했어요.
어.
그니까 마라톤 준비해.
그래.
기억어.
마라톤 거의 중복이다. 걷지 말자 봉준아.
어, 어, 아니 아니 저것도 아니 또 그러네. 또 비꼬네. 아니 이거 아니 잠시만 이거 그 전자음 좀 꺼봐. 아니 형들 이거 내가 지금 또 억지 부리는 사람처럼 되, 되는데 이거 내가 처음에 말했었어 형들. 어 뭐야 이게. 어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음 그래. 형 큰일 났어. 엠씨케이 사람이 없어. 야 없어?
이응은 봉준이 말이 맞음.
아무도 없다고?
일.
와 마우나?
기억어.
와 진짜 요즘 롤을 안 해? 그래? 그럼 다 뭐 하는데?
롤판 농가 살리러 가자.
아니 그럼 다 뭐 하는데?
청첩장 내놔.
발로? 그러네.